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스틸 엔진 체인톱 MS170 모델 수리입니다. 자, 시동이 걸렸어요. 그러나 악셀을 누르니까 시동이 꺼져버리네요. 왜 그럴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증상 생각보다 많아요. 자, 먼저 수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가이드바와 체인 톱날을 분리합니다. 이제 커버를 열고 이제 카브레이터를 분리를 해야 돼요. 자, 요것은 연료 필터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연료가 괜찮게 들어갔는지, 연료 필터에 때가 끼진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연료 필터 상태 확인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카브레이터를 몸체에서 분리합니다. 점화 플러그도 분리하고요. 점화 플러그 상태도 나쁘진 않은데 새 것으로 교체 예정이에요. 이렇게 카브레이터 몸체가 분리가 되었습니다. 이 카브레이터를 분해해서 내부를 세척하고 다이어프램을 새 것으로 교체하고 그런 수리 과정을 이어갈 거예요. 기존에 사용됐던 다이어프램이 오래 사용되어서 딱딱하게 경화가 되었습니다. 자, 니들 밸브도 분리해야 돼요. 분리해서 세척하는 게 정확하고 깔끔합니다. 카브레이터 프레임 body에 가스켓이 늘러붙어 있을 거예요. 가스켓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자, 모델에 따라 구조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카브레이터 내부에 분리가 가능한 부품들은 다 분리를 하는 게 좋아요. 모두 작은 부품들까지 모두 분리를 하고 세척을 꼼꼼하게 구석구석 정확하게 세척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엔진 내부도 한번 상태를 확인해 보죠. 피스톤과 피스톤 링, 실린더의 상태가 깨끗한지 아니면 상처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내부의 카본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클리너를 뿌려줍니다. 자, 깨끗하게 세척된 카브레이터, 이제 원래대로 다시 재조립을 해야 되겠죠? 작은 부품들 잃어버리면 안 돼요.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방향으로 조립을 해야 됩니다. 니들 밸브 조립하는 중이고요. 자, 아주 작은 노즐이 하나 또 있어요. 노즐도 조립을 해줍니다. 연료 걸름망도 장착을 해주고요. 자, 다이어프램이죠. 다이어프램은 신품, 새 것으로 장착합니다. 다이어프램 돈 아끼지 마세요. 무조건 새 것으로 교체해야 됩니다. 다이어프램이 들어가는 방향과 순서를 꼭 확인해서 조립하셔야 돼요. 방향과 순서 아주 중요해요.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기화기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조립된 카브레이터를 엔진 몸체에 다시 연결을 해줍니다. 스로틀 와이어와 연료 호스도 원래대로 장착을 해주고요. 초크 레버도 정확한 위치에 다시 장착을 합니다.
자, 부품 하나하나 장착하고 나서 작동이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점화 플러그 소모품이에요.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점화 플러그 비싸지 않아요. 아끼지 말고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이제 수리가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장착하고 그리고 엔진 테스트 하면 끝입니다. 엔진 반응이 제대로 정상 작동이 나와야 될 텐데요. 커버가 원터치로 고정하는 타입이에요. 체인 톱날도 연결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MS170 모델은 체인 톱날이 90에 27.5날이에요. 톱날 사이즈가 다른 것과 조금 다릅니다. 90에 27.5T. 수리 다 되었습니다. 자, 일발 시동 걸렸어요. idling 유지와 고속 상태 확인합니다. 감사합니다.